자, 사백이십일 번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어. 오른쪽에 그림 그려져 있어. 자, f dot f 합성함수의 치역을 구해봐라. 그럼 에프엑스의 일단 에프엑스의 치역부터 먼저 구해서 그거를 다시 정역으로 고쳐서 f에다 집어넣자. 그런 거지. 자, 영에서 일까지, 영에서 일까지 f의 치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니까 영에서부터 사분의 삼이 될 거야. 그치? 그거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야. 즉, x 범위가 영에서부터 사분의 삼이라고 보고 그때 에프엑스의 치역을 찾으시면 되니까 영에서 사분의 삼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만 구하시면 끝나겠다. 높이는 영에서부터 사분의 삼이 정답이 됩니다. 사 번으로 간단히 끝나네, 그지? 자, 두 번째도 비슷할 거야. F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건데 G에서 먼저 생각을 해보면 G가 이런 직선이야. 십이고. 그치? 근데 그걸 집어넣었을 때 영보다 큰 값 위쪽으로 존재하라 그랬거든. 그러면 이 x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십보다는 오른쪽에 있어야 될 거야. 그 x가 f지. 그럼 f는 뭐 해야 된다? 마이너스 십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여야 된다. 이게 끝이야. 자, 그럼 에프엑스에서 범위를 찾자. 에프엑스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에프엑스가 영보다 클 때는 육부터 시작하는 직선이고 영보다 작을 때는 요거지. 이차 함수지. 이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져야지 된다는 얘기고 제일 낮은 값이 마이너스 십이란 뜻이야. 그럼 꼭지점 만들었을 때 y 값이 마이너스 십이란 얘기잖아. 그럼 이걸 완전 제곱으로 고치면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이고 이 값이 뭐다? 마이너스 십이다. 그럼 a제곱은 십육 맞지? 근데 왼쪽에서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잖아. 그럼 대칭축이 마이너스 a가 왼쪽에 있어야 되니까 a 값은 플러스 사다. 그렇게 구할 수 있겠지. A제곱이 십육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정답일 거고 얘가 플러스가 돼야지 왼쪽에서 대칭축이 만들어질 거다. 자, 사백이십이 번 이차 함수의 역함수를 gx라 한다. 역함수랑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근데 x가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달려있거든. 크거나 같다라는. 자, 그림을 그린다면 a가 여기 있을 때 막 이렇게 그려지면 이거랑 y equal x랑 교점이 두 군데가 생기게끔 만들어 주시면 된다 이 말이지. 음.
잠깐만. 그러면 어, y는 x제곱 플러스 a랑 y는 x랑 교점이 생기는데 언제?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두 교점이 생긴다. 즉 x제곱 요거 같다고 놓으면 x 넘겼을 때 마이너스 x 플러스 a는 영이라는 이차 함수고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데서 두 실근 갖는다 이 말이지. 그치? 그럼 영일 때만 따로 떼서 한번 생각을 하고 영일 때 근을 갖는다. 두 근을 갖는다. 잠깐만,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영일 때 두 근을 갖는다. 영일 때 근을 가지면 음... 그러면 이렇게 영일 때 두 근 갖는다. 요것만 잠깐 제껴놓고 그럼 나머지는 두 양근이란 얘기잖아. 그치? 그럼 두 양근이면 두 근의 합 양수고 두 근의 곱 양수고, 맞지? 그 다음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영보다 커야 되고 그럼 넘기면 a는 사분의 일보다 작고 영보다 커야 된다. 이렇게 답이 나오겠지. 그치? 근데 아까 x 영일 때를 제껴놨는데 영일 때는 어떻게 되냐? x가 영일 때 근을 갖는다. 어, x 영일 때 근을 갖는다. 영일 때 근을 가지면 a 값이 영이거든. A 값이 영일 때 어떻게 되는지만 한번 확인해 보자. A가 영이 되면 <clears throat> x가 영일 때 a는 영이 될 건, a가 영이 돼버릴 거니까 a가 영일 때만 확인만 하면 y는 x제곱 이렇게 그려질 거고 y는 x랑 교점이 두 군데 생기지. 영 포함이니까. 그치? 그래서 여기는 에이 영만 추가시켜주면 되겠다. 자, 이 번 역함수 지엑스라고 돼 있어요. 역함수가 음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실근? 이것도 똑같네. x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겠다. 그치? 그러면 얘랑 뭐랑 <clears throat> y equal x랑 근을 갖는다. 사를 곱해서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에이가 영이고 여기서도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 x가 영일 때는 a가 영이 될 거니까 영이 될 때는 근을 두 개를 가지겠지? 응. a가 영일 때 사분의 일 엑스 제곱이랑 y equal x니까 교점 두 개 가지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고 영일 때도 나중에 추가는 시켜줘야 된다. 맞지? 어, 그러면 여기서 일단 찾아야 될 거는 두 근의 합, 양수, 곱, 양수. 판별식, 짝수 합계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영보다 커야 된다. 그럼 이거 넘기면 a는 일보다 작다니까 a는 영에서 일 사이고 a는 영에서 일 사이가 될 거고 영일 때도 추가시켜 주시면 일 번 체크하시면 되겠다.
됐지? 응. 자, 다음 사백이십삼 번. <clears throat> 항등함수면 얘가 항등함수다. F랑 G랑 항등함수면, 야, 그럼 일 넣으면 일 나오고 이 넣으면 이 나오고 다시 G도 다시 일 넣으면 일 나오고 이 넣으면 이 나오고 항등함수 yes. 자, 이게 항등함수다. 항등함수면 에프지는 일 대일 대응이다. 이게 항등함수란 얘기는 G dot F가 X면 X 나온다는 얘기니까 이건 두 개 역함수란 얘기지. 역함수니까 일 대일 대응이다. 이건 맞는 거지. Yes. 근데 항등함수면, 항등함수면 똑같이 나오니까 두 개 역함수다. 역함수라고 해서 얘가 항등함수 넣은 거 그대로 나오는 거는 아니다. 일 넣었을 때 이 나오고 이 넣었을 때 일 나와도 요건 만들어지거든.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 기역, 니은 체크하시면 되겠다. 좀 간단하지? 음. 자, 사백이십사 번. F에다가 G를 넣었을 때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치? 자, G를 여기다 넣은 거야. 그러면 G제곱 마이너스 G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인수분해하면 G 마이너스 삼, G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G는 삼보다 크거나 같고 또는 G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온다. 그치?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해야 되니까 얘는 항상 이 범위 안에 들어가야 돼. 근데 이차 함수야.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삼보다 크거나 같다는 가능하겠지만 마이너스 이보다 아래쪽에 있다. 이건 불가능하거든. 플러스인 이차 함수라서 x 계수가 제곱 계수가 플러스인 이차 함수라서 이렇게는 가능하다. 그럼 이것만 성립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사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차가 x축보다 위에 있으려면 교점이 없어야 된다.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래서 a는 이부터 마이너스 이까지가 정답이 됩니다. 사 번 체크하시면 되겠다. 자, 사백이십오 번 g를 f에다가 집어넣는 거야. 그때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는다. 맞지? 근데 이 g 범위가 구해져. G가 여기 간단해. Y는 x 플러스 일이야. 일부터 사까지야. 맞지? 일 넣었을 때 값은 이고 사 넣었을 때 값은 오야. 그래서 g 범위가 이부터 오라고 자동으로 구해져 있거든. 쉽게. 그래 놓고 에프엑스 찾으시면 되는 거야. 에프엑스 이차 함수인데 이차 함수인데 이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니까 반의 제곱 붙이고 플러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팔 해주고 다시 정리하면 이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이야. 여기가 이 일인 거 알 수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이부터 오까지만 됐지. 그럼 여기가 최소값, 여기가 최대값. 오 집어넣으면 얼마냐? 이 곱하기 구 더하기 일이니까 십구가 최대값. 최소값은 일이지. 그래서 두 개 더하면 이십이 정답이 됩니다.